여성 C셀 이금진입니다. 부끄럽지만 새해 늘 주시는 올해는 이렇게를 오랜만에 적어봅니다. 잘 지킬 수 없을 것 같아서 늘 하지 못했는데 이렇게 다짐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. 2015년 저에게 주신 말씀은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을 주께 상달하게 하소서. 말씀과 기도가 늘 필요한 거 알고 있지만 잘 하지 못했습니다. 올해는 말씀처럼 매월 1일 정교인 새벽 기도에 꼭 참석하겠습니다. 아이들 잠자리로 보낼 때 꼭 기도하고 재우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 가장 큰 기도 제목인 저희 남편과 우상숭배를 철저히 하시는 시부모님을 위해 기도하는 2015년이 되겠습니다. 최소한 자기 전에 3분 이상 하겠습니다. 2015년 생명의 삶 큐티를 출근하는 날은 8시 35분에서 50분 사이에 하고 출근하지 않는 날은 일어나면서 바로 하겠습니다. 올해 또 하나의 나의 다짐은 매주 요절 말씀을 아이들과 함께 하고자 거실에 붙여놓고 매일 3번씩 소리내어 읽겠습니다. 매년 다짐하지만 성공하지 못했던 성경 일독을 서연이 세우고 <laughs> 매일 15분씩 말씀을 읽어나가겠습니다. 아래의 모든 8가지를 감사하며 다짐하며 주님과 더 긴밀하게 지낼 수 있겠지만 올해는 기도와 큐티와 요절 말씀과 성경 일독 4가지를 잘 지켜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저에게 포기하지 않는 끈기와 말씀의 달콤함을 경험하게 도와주십시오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